안녕하세요. 현명한 주부 현주입니다. 제가 지난번 애터미스쿨에서 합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린다고 했는데요. 제가 여러 가지 방법을 찾아보다가 이렇게 직접 쓰면서 설명해드리는 게 가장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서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먼저 합포란 저희가 무료 배송 기준이라는 게 있잖아요. 무료 배송 현재 3만 원이지만 원래는 5만 원 이상일 때 애터미는 무료 배송을 해주고 있고요. 지금은 코로나 상황이기 때문에 3만 원 이상이면 무료 배송을 해주고 있어요. 그러면 합쳐서 5만 원 이상이 되더라도 무료 배송을 해주겠다라는 이제 내용인데요. 기준이 있어요. 조건은 주소지가 동일하셔야 되고요. 받는 분 연락처가 동일하셔야 해요. 성함은 다르셔도 요 두 개가 동일하다면 합포로 인정이 되세요. 그리고 세 번째, 모든 주문, 합포로 하고 싶은 모든 합포 주문에 체크 버튼을 꼭 하셔야 돼요. 첫 번째 주문을 넣어놓고 두 번째 주문을 하려고 해보니 나 저거랑 같이 합포하면 되겠네 하고 합포를 뒤에만 체크를 한다고 해서 앞에 주문이랑 같이 오지 않아요. 앞에 주문도 반드시 합포 체크, 뒤에 주문도 합포 체크를 하셔야 합포로 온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합포로 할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경우죠, 경우. 방법이라기보다 경우인데 합포로 언제 합포하면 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첫 번째, 주문하는 아이디는 같아요. 근데 판매 일자를 다르게 하고 싶어요. 두 번째는 주문하는 아이디가 달라요. 어떤 경우인지 설명을 해봐 드리면 예를 들어 내 아이디가 1, 2, 3, 4, 5라는 나의 아이디예요. 내 아이디의 하위 매출을 보니 좌측에서 30만 점 모였고요. 우측에는 29만 점이 모였어요. 그쵸? 그렇게 되어 있을 때 이거 포인트예요. 25만 포인트, 29만 포인트 이렇게 포인트로 모여 있을 때 제가 오늘 주문하려는 제품이 앱솔루트 샴푸 하나, 앱솔루트 린스 하나, 멀티 비타민 하나, 요렇게 세 가지가 필요해요. 그래서 보아하니 앱솔루트 샴푸는 14,800원이고요. 5,200 PV예요. 린스도 동일하고요. 멀티비타민은 35,000원이고요. PV는 12,500 PV예요. 이렇게 되면 총 제품 가격은 64,600원이고요. PV로는 합쳐서 얼마죠? 요거 위에 두 개가 1400 PV가 될 거고 12,500 PV니까 22,900 PV네요. 요렇게 되는 상황이에요. 근데 나의 지금 하위 매출을 보니 좌측은 다 찼고 우측은 만점만 차면 되는데 내가 요거를 멀티비타민만 사도 그렇고 앱솔 샴푸 린스만 사도 그렇고 배송비가 나와요. 지금은 코로나라서 3만원 이상이면 안 나오지만 5만원인 기준으로 안내를 해드릴게요. 그게 기본 정책이기 때문에 35,000원이기 때문에 얘도 배송비가 나오고 얘도 배송비가 나오고 합치면 안 나오네요. 그죠? 그래서 근데 이거 만 PV만 하고 싶은데 그리고 만 PV는 다음 날로 남겨두고 싶어 할 때 필요한 게 바로 합포예요. 판매 일자가 다른 거예요. 우리는 판매 일자를 어제와 오늘과 내일 중에 선택할 수 있어요. 합포도 판매 일자를 변경하는 것도 모두 회사에서 포인트를 잘 모아서 수당을 잘 현명하게 받으세요. 합포도 배송비 아껴서 같이 모아서 오게 하세요. 라는 우리를 위한 제도이기 때문에 정확히 알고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내 우측에 있는 소비자 회원으로 주문을 하죠. 우측에 있는 사람 아이디가 2, 3, 4, 5, 6 아이디가 있으신 분을 확인하니 이 사람한테 주문을 할게요. 이 사람한테 주문을 할 때 앱솔 샴푸를 린스랑 샴푸만 먼저 1번 주문에다가 앱솔 샴푸, 앱솔 린스 하면 아까 가격이 14,800원이었죠. 그럼 3만원이 조금 안 되는 29,800원이 되겠죠. 29,600원이 되는군요. 29,600원이고 PV로는 10,400 PV예요. 이렇게 한 건의 주문을 넣으시고요. 합포 체크하시고 두 번째 주문은 멀티비타민 요렇게 하나. 그럼 얘는 35,000원이고 12,500포인트 주문하시면 돼요. 판매 일자를 얘는 1월 15일로 하시면 되고 얘는 1월 16일로 하시면 돼요. 그러면 내 지금 하위 매출 1월 15일 기준 하위 매출이 좌 30, 우 29였는데 요 주문이 들어가면서 1400PV가 올라가니까 얘가 30만 포인트가 되면서 수당을 받겠죠. 그리고는 얘는 1월 16일에 가 있기 때문에 1월 16일 내 하위 매출을 보면 좌 포인트가 올라왔을 수도 있지만 빵이고 우, 요 12,500 포인트가 올라와 있으신 거예요. 그러면 요렇게 두 건을 각각 원래라면 배송비가 둘 다 발생을 하지만 판매일자 다르게 주문 각각 넣고 합포 체크, 주소지, 연락처 동일하게 하시면 합쳐서 6만원이 넘기 때문에 얘는 합포로 무료 배송 받으실 수 있으세요. 이해하셨나요? 두 번째는 주문하는 아이디 자체가 달라요. 어떤 경우가 있냐면 내가 오늘 내 하위에 요 똑같은 주문을 할게요. 앱솔 샴푸, 린스, 멀티비타민을 주문해야 되는데 내 하위 아이디를 보니까 어떤 사람은 2, 3, 4, 5, 6이라는 뭐 7까지 할게요. 동일하니까. 2, 3, 4, 5, 6, 7이라는 소비자 회원은 지금 본인 PV가 29만 PV예요. 근데 우리가 보통 본인 PV 30만 채워서 수당을 받게 하는 에이전트를 만들잖아요. 그리고 또 어떤 아이디를 보니 3, 4, 5, 6, 7, 8이라는 아이디를 보니 이분도 본인 PV가 29만 PV예요. 그러면 내가 주문할 거는 오늘 합쳐서 22,900 PV예요. 22,900 PV인데 요 사람도 요 사람도 둘 다 에이전트를 만들어주면 2, 3, 4, 5, 6, 7아 가서 너 우측 소비자 회원 하나 달아봐, 소개해봐. 그러면 너도 수당받을 수 있는 자격이 됐어 라고 두 명한테 알려줄 수 있죠. 굳이 30만까지만 하면 되는데 이 사람은 31만, 32만까지 한 번에 해줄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 포인트를 30만을 이상으로 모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는 각각 해주는 거고, 요렇게 똑같이 주문을 하는 경우에 이 아이디로 로그인해서 앱솔 샴푸 린스 동일하게 주문하면 아까 26,900원이었고 10,400포인트였어요. 그쵸? 그리고 여기에는 멀티비타민 주문해 줄게요. 35,000원이었고 12,500 PV가 발생해요. 그럼 이 사람도 에이전트가 될 거고 이 사람도 30만 에이전트로 채워지겠죠. 근데 나는 이 사람들 거 내가 주문하는 아이디로, 내가 주문하는 제품으로 이 사람들 포인트 채워주는데 내가 또 배송비가 각각 나와. 그럼 조금 아깝죠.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를 합쳐서 합포. 이 아이디의 주문도 합포 체크, 이 아이디의 주문도 합포 체크. 주소지도 동일하게 우리 집으로, 연락처도 동일하게 내 연락처로. 그리고 합포 체크하면 배송비가 6만 원이 넘기 때문에 무료 배송되세요. 이해하셨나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요 같은 주문하는 아이디가 다른 경우에요. 요즘처럼 지금 저희가 일괄 정리 기간이죠. 일괄 정리 기간에 주황불이 들어왔어요. 전화기가 들어왔다고 저희는 얘기를 해요. 전화기가 들어오면 우리가 어렵게 회원가입을 했던 그 사람들이잖아요. 회원가입을 했던 사람들이 전화기가 들어오면 이거를 전화기 불을 꺼줘야 돼요. 그래야 회원 자격이 유지가 되는데 이 사람들은 지금 당장 주문할 건 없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이 회원 아이디가 얼마나 가치 있는지 아직은 잘 모르기 때문에 알 때까지 저희가 갱신을 해주는데요. 갱신을 할 사람이 만약에 20명이라고 할게요. 내가 막 초창기에 바로 딱 시작해가지고 막 했기 때문에 이게 보통 그 시기에 몰리더라고요. 20명이면 전화기가 20명이 떴으면 어이구 이거 다 어떻게 언제 다 이 갱신을 해주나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가 보통 껌이나 위생장갑, 클렌징 티슈, 비닐, 위생 비닐팩 같은 거 있죠. 그런 거 작은 것도 PB가 작지만 우리가 실생활에서 자주 소모되고 자주 금방 사용하는 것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자주 많이 사용하는 것들, 혹은 내가 소비자들에게 많이 선물로도 주거나 써보라고 주거나 내가도 많이 소비하는 그런 제품들을 요렇게 요럴 때 갱신하면서 주문하시면 좋은데, 예를 들면 우리가 그러면 20명을 그냥 다 껌으로 한다고 생각해 볼게요. 저는 껌으로 많이 해요. 차에 꼭 껌을 이제 두기 때문에 그 껌으로 하고요. 20명을 다 2,800원짜리 20명을 다 아이디를 각각 하게 되는 거잖아요. 보니까 56,000원이네요. 얘네를 20명 아이디를 전부 다 껌 하나만 주문하면서 합포 체크를 전부 하시고 주소지를 동일하게 연락처를 동일하게 하시면 56,000원이 넘기 때문에 요것도 합포가 가능하세요. 물론 센터 무료 배송이라는 게 있어요. 센터가 가까우신 분들은 요런 경우 전부 다 센터 무료 배송한 다음에 센터에 가서 찾아오셔도 가장 수월하신데 센터에 또 가야 되는 분들, 굳이 굳이 가야 되는 분들, 시간을 내서 차 타고 오셔야 되는 분들은 또 그것도 비용이기 때문에 요렇게 합포라는 제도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센터가 가까우신 분들은 왔다 갔다 또 자주 하시는 분들은 센터 무료 배송 이용하시면 또 손쉽게, 합포는 이제 막 이것저것 체크해야 되고 꼭 지켜야 되는 조건들이 있으니까 요렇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한 가지 합포는 시간을 좀 짧게, 요 주문과 주문 사이에 시간이 너무 뜨면 안 돼요. 당일 안에 한두 시간 내에 하는 게 가장 안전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요새는 주문이 너무너무 빨리 배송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이런 경우 빨리빨리 빨리빨리 그 단시간 내에 서로 합포 체크해서 바로 배송 합포로 받을 수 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상으로 많이들 어려워하셨던 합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당연히 어려우신 게 맞아요. 왜냐하면 합포라는 제도가 일반 인터넷 쇼핑몰에 없는 제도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요거 잘 이용하셔서 사업하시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랄게요. 다음에 또 궁금하시거나 요건 좀 설명해 줬으면 좋겠어요 하는 부분에 대해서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